자, 안녕하세요. 오늘 되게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게 됐네요. 일단 오늘 지금 이제 배워야 될 내용이 뭐냐면 그 극한값, 수열의 극한값, 수열의 극한값, 대소비교라고 하는 파트인데요. 이 파트는 실제로는 이제 대소를 비교한다라기보다는 대소를 비교한다기보다는 쌤이 봤을 때는 샌드위치 정리라는 게 있습니다. 샌드위치 정리라는 게 있어요. 샌드위치 정리로 그냥 다 이제 해결이 되는, 그러니까 거의 요거를 위한 부분이라 보면 됩니다. 샌드위치 정리가 어떤 거냐면, 어, 그냥 이렇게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요즘에는 샌드위치라는 말보다는 그죠? 햄버거 정리라는 표현이 좀 더 맞을 수가 있습니다. 얘가요, 삼으로 가요. 왼쪽에 있는 애가. 근데 크거나 같대요, 이놈이. 그럼 얘도요, 오른쪽에 있는 애도요, 삼으로 간대요. 그럼 얘는 어디로 갈까요? 라고 물으면, 그죠? 등호가 있기 때문에 삼이 되는 수밖에 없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햄버거 빵이 있어요. 뭐 샌드위치 빵이건 빵이건 그 안에 뭐가 들어갔던 간에 결국에는 얘는 그냥 햄버거라고 하나 불릴 뿐이죠. 그냥 큰 명칭으로. 음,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좌가 어디로 가고 우가 어디로 가요. 그럼 가운데는 얘와 얘 사이 갈 수밖에 없는데 같다라고 하면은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한 번만 더 정리해 줄게요. 얘가 만약에 오로 가요. 좌측이 오로 가네요. 크다는 것도 오로 가네요. 그럼 얘가 뭐밖에 안 돼요? 오가 되는 수밖에 없다. 그죠? 이런 건 얘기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문제를 보면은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옵니다. 어떤 식의 문제가 나오냐면, 음, 문제를 지금 쌤이 생각은 했는데 막상 그거를 쓰려고 하니까 너무 간단한 것 같아가지고 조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나옵니다. 문제에서 약간 모양 맞추기를 조금 주의해 주셔야 돼요. 모양 맞추기. 자, 에이엔이 있는데요. 에이엔이 음, n제곱 플러스 삼, 그 다음에 여기 n이라고 하고요. 이거와 에이엔이 뭐 n제곱 플러스 일분의 n 요 사이에 있다라고 합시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너네한테 물어보는 거는 뭘 물어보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그 다음에 에이엔, 아, 엔에이엔, 엔에이엔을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그럼 보세요. n 곱하기 에이엔을 구하라고 했죠. 그럼 얘에다가 n을 곱해주고요. 여기다가도 n을 곱해주고 여기다가도 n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죠? n제곱 플러스 삼분의 n제곱이 돼버리고요. 엔에이엔이 돼버리고요. 얘도 얼마가 됩니까? n제곱 플러스 일분의 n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를 해주면, 그죠? 계수 비교면 일이죠. 가운데 텅 비어 있고요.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요. 얘가 또 어디로 가요? 일로 갑니다. 그러면 얘도 당연히 어디로 간다고요? 일로 간다라고요. 그래서 얘는 어디로 간다고? 일로 간다고. 비교적 간단한 내용이에요. 다시 한 문제만 더 풀고, 그죠? 한 마무리 지어볼게요. 요 극한 대소 비교에 대해서. 이거일 때 이제 다 문제는요. 문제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을 구해라 라고 합니다. 어떤 조건이 주어지냐면 삼 엔제곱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일, 이게 크거나 같대요. 뭐보다? n제곱 에이엔보다. 이게 크거나 같대요. 뭐보다? 요렇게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다고 쳐요. 그러면 우리가 에이엔으로 맞춰줘야 되잖아요. 얘를 뭐 해주면 돼? n제곱으로 나눠주면 되죠. n제곱으로 나눠주면은 얘는 얼마 되냐면 삼 마이너스 n분의 이 플러스 n제곱분의 일 에이엔, 그 다음에 얘는 삼 플러스 n분의 일 플러스 n제곱분의 사. 그럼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줍니다. 그러면 빵빵 빵빵 삼 삼으로 가죠. 그럼 얘도 얼마로 갈 수밖에 없어? 삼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이 어디로 가고 오른쪽이 어디로 가면, 그죠? 그 방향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요 대소 파트, 대소 비교 파트는 요게 거의 다고요, 내용이. 그래서 모양 맞추기만 좀 잘해주면, 모양 맞추기만 잘해주면 크게 문제가 되는 파트가 아닙니다. 근데 모양 맞추기를 제대로 못했을 경우에 조금 복잡해지기 때문에 기출 문제라든지 각종 문제집을 풀면서 모양 맞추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것만 할 수 있으면, 그죠? 왼쪽만 구하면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거의 나오고요. 방금 전에 봤지만 왼쪽에서 일로 가니까 오른쪽 당연히 일로 가고요. 왼쪽에서 삼으로 가니까 오른쪽도 삼으로 가고요. 가운데도 삼으로 가고요. 바로 이게 모양이 좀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등비수열의 극한인데요. 등비수열의 극한, 등비수열의 극한, 등비수열의 극한. 이거는 내용이 되게 작아요. 되게 작은데 어, 분류를 좀 잘해줘야 됩니다. 분류. 분류가 생명입니다. 이 부분에서. 분류. 분류를 해야 되는데 뭘 분류를 해야 되냐? 공비를 분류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들어가기 앞서서 등비수열이 뭔지 모르겠다. 그 다음에 공비라는 말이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쌤이 얼마 전에, 그죠? 수열의 극한 파트에서 필요한 등차 수열, 등비 수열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놨습니다. 어, 되게 내용이 빈약해요. 수열 극한에서만 쓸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이라도 좀 참고를 하고 넘어옵니다. 자, 그래서 공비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 공비가 중요하냐면, 어, 공비가 삼인 애가 있다 쳐요. 공비가 삼입니다. 공비가 삼인 애는요, 어, 첫째 항이 만약에 에이 원이었다고 치면, 그죠? 요 형태잖아요. 그죠? 공비가 삼이면. 그러면 이제 n이 무한대로 간다라고 하면 계속 커져요. 삼, 육, 구, 아, 육이란다. 삼, 구, 이십칠, 팔십일, 이백사십삼, 칠백이십구 이런 식으로 계속 커져요. 계속 커진다는 얘기는 뭐야? 계속 커진다는 얘기는 무한대로 발산해버린다는 얘기죠. 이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공비가 이라도요. 공비가 이라도, 공비가 이일 때도 보면 처음엔 두 배 곱해지고 네 배 곱해지고 여덟 배 곱해지고 열여섯 배, 서른두 배 계속 가다가 뭐 천이십사 배 곱해지고요. 엄청날 거예요. 계속 발산할, 발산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R이 공비가 일보다 크다면요. 공비가 일보다 크다면 얘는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뭐 알엔승이라고 할게요. 알엔승은요, 발산합니다. 일보다 큰 다른 숫자를 다 집어넣어도 마찬가지예요. 육을 집어넣건 백을 집어넣던 간에 일보다 크면은 무조건 그 등비수열은 발산합니다. 무한, limit 무한대로 가버리면. 그 다음에 두 번째, 공비가 일이라면, 공비가 일이라면, 그죠? 얘는요, 수렴합니다. 왜 수렴하냐면 공비가 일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이라 하더라도 결국엔 얘는 얼마인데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이라는 숫자로 딱 수렴을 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가 좀 많이 중요합니다. 많이 중요합니다.
공비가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 점 몇, 마이너스 영 점 몇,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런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잠시만요. 요 앞으로 와서 한번 설명할게요. 이분의 일 한 번 더 제곱하면 얼마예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제곱하면 얼마예요? 팔분의 일. 한 번 더 이분의 일 곱해주면 얼마예요? 십육분의 일. 또 한 번 더 계속 해주면 뭐 천이십사분의 일도 나올 거고요. 또 계속 가다 보면 이의 n승분의 일일 겁니다. 계속. 엄청나게 커질 겁니다. 밑에가. 그러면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이건 얼마입니까? 결국엔 영이 됩니다. 그렇죠? 이거는 계속 우리가 해왔던 거죠. 분모가 엄청나게 커져. 분자에 비해서. 그러면 걔는 전체적으로는 영에 가까워진다는 걸 배웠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 하더라도 쌤이 약간 지금 공간을 조금 절약을 할게요. 마이너스 일이라 하더라도 그 다음 건 얼마예요? 사분의 일이고 그 다음 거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죠. 그 다음 건 얼마입니까? 십육분의 일이죠. 계속 그죠? 이렇게 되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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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진 형태가 됩니다. 왔다 갔다 발 진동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작아집니다. 이렇게 거의 영에 가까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얘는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이요, 영으로 수렴을 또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남았냐면요, r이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가 있습니다. 얘는요, r이 일보다 클 때는 발산해버렸잖아요. 근데 얘, 이때는요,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양수 하다가 이런 식으로 커져요. 처음에 뭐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이런 식으로, 그죠? 뭐 하냐면 진동 발산합니다. 진동 발산을 하게 됩니다. 요 네 가지 케이스를 잘 기억해 두시고 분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등비수열이 나왔어. 등비수열이 나왔는데 등비수열의 공비가 공비가 일보다 큰 일을 봐야 되고, 아니면 일이랑 같니? 아니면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니? 아니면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니? 를 판단하시고 얘가 수렴하니 발산하니를 봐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수렴하는 경우가 위에서 살펴봤지만 이 번이랑 삼 번의 경우거든요. 그래서 수렴하는 경우가 이 번이랑 삼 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수렴한다라고 하면요, 우리가 공비를 어떻게 잡아두는 게 편하냐면 요렇게 잡아두고 문제를 푸시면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내용을 좀 기억을 해줘야 돼요. 이 내용을.
이게 나중에 넘어가면 조금 헷갈립니다. 헷갈리는 게 한 부분 나와요. 헷갈려 하는 부분이 한 부분 나오기 때문에 등비수열이, 등비수열 극한이, 극한 수렴 조건이 나왔다. 그러면 항상 기억해줘야 되는 게 공비가 이렇게 돼야 된다 라는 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를 기억해 둬야 되냐면, 자, 등비수열이라고 하는 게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R은 해결이 됐어. 그런데 무조건 얘가 수렴한데, 무조건 수렴하려고 하면요, A가 영이 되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그럼 R이 어떻게, 어떤 숫자가 나오든지 간에 어떻게 돼버려? 그죠? 영으로 그냥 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등비수열에서 극한, 등비수열의 극한이 수렴한다라고 하면요, 여러분이 생각해줘야 되는 게 요거 공비를 한번 신경 써줘야 되고, 일반항도, 아니, 요 첫째 항 있잖아요. 첫째 항. 첫째 항도 이거 생각을 해줘야 돼요. A는 영이다. 이거 기억 안 해주면 낭패를 보는 경우가 좀 생겨요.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인데 둘 다 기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특히 이 번을 빼먹어가지고 문제를 틀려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일 번은 수험생들이 너도 나도 다 당연하게 외워야 되는 조건이야. 근데 이 번은 실수를 안 하기 위한 조건입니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 전부 다 외워두셔야 돼요. 일 번과 이 번. 그러니까 일 번은 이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외워질 거야, 자연스럽게. 그런데 이 번 같은 경우는 좀 공부를 소홀히 했다, 아니면 조금 부족하게 했다, 그러면 좀 틀리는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어떻게 문제가 나오는지 간단하게 빨리 한번 문제 풀어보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다음 수열이 발산하는지 수렴하는지 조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오분의 이의 n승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럼 얘는요, 공비가 얼마예요? 공비가 오분의 이죠. 공비가 오분의 이는, 그죠? 요 안에 들어갑니다. 이 안에 들어가면 뭐라고 했어요? 수렴이라고 했죠. 이렇게 해주면 끝. 진짜 끝인가요? 하면 예, 진짜 끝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어, 뭐 이런 것도 나옵니다. 얘가 수렴하니 발산하니 조사해보세요. 삼의 n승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의 n승 뭐 플러스 일로 할까요? 얘가 수렴하니 발산하니 만약에 수렴하면은 수렴값을 구하세요. 뭐 이런 식의 문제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풀까요? 라는 건데, 자, 봐봐요. 삼의 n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의 n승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제일 빠른 방법은 이거죠. 삼의 n승이랑 이의 n승이랑 속도가 비교가 안 돼요. 왜냐면 삼의 n승은요, 삼, 구, 이십칠, 팔십일, 그 다음에 이백사십삼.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만에 이백사십삼인데, 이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의 n승 같은 경우에는 뭐 플러스 일이 없다고 쳐요. 이의 n승 같은 경우에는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얘는 벌써 세 자리가 됐는데 아직 세, 얘는 세 자리가 될 기미가 안 보이죠, 아직. 계속 쌓이다 보면요, 삼의 n승을요, 이의 n승이 못 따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엄청 커지는데 얘는 별로 안 커지는 형태가 나타나요. 서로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그러면 얘는 그냥 뭐 영이 된다 해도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 우리가 배웠던 거 뭡니까? 우리가 배웠던 거, 그죠? 최고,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눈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면 얘는 일이고요. 삼의 n승분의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이 곱하기 이의 n승이었으니까 여기에 삼의 n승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정리를 해볼게요. 보기 좋게. 그럼 일 플러스 삼분의 일의 n승이 될 거고요. 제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 곱하기 삼분의 이의 n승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공비가 얼마예요? 삼분의 이죠. 근데 삼분의 이는 공비가 이거와 이거 사이죠. 그래서 얘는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갑니다. 얘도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갑니다. 그러면 일분의 영이 되네요. 그럼 얼마입니까? 영입니다. 결과값은 똑같죠. 그러니까 이 과정을 하면은 우리가 실수는 안 하게 되고요. 이 과정을 하게 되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어떤 걸 선택하든지 간에 그거는 여러분 몫이고요. 이걸 해보고 검산을 해도 좋고요. 이렇게 계산하고 검산을 이렇게 해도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범위를 구해라 이런 식의 나오, 문제가 나옵니다. 범위를 구해라. 수렴하는. 그럼 수렴하는 범위는요, 지금 쌤이 말했습니다. 그죠? 아, 수렴하는 범위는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에이 알 엔 마이너스 일 승이라 하면은 A도 뭐가 되는 거 기억해 주시고 영이 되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 일단은 문제가 뭐 이엑스 플러스 일의 n승이 수렴하도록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얘는 첫째 항이 얼마입니까? 그죠? 그냥 공비랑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면 됩니다.
계산해주면 이렇게 되네요. 끝입니다. X가 요 사이만 들어가면은 된다 이 얘기입니다. 수렴합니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수열의 극한에 대해서는 다 배워봤어요. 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기본적인 교과서 유제들도 한번 다 풀어봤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여러분들 해줘야 되는 게 수열의 극한 파트는 이론 내용은 그렇게 많이 없어요. 계산법만 조금만 익혀주면 나머지는 뭐냐면 내가 규칙을 찾고 그 규칙을 뭐 일반항으로 만든다든지 아니면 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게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우리가 뭐 못이 있다고 쳐요. 근데 못이 있는데 그 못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아요. 못으로 물건을 고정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걸 뽑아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 할 수도 있어요. 얼음도 깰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할 수 있냐면 뭐 추리 만화에서 추리 소설 같은 데서 영화에서 나오듯이 그걸로 뭐 사람에게 상처를 입힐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 못을 어떻게 사용할 건지 아니면 이게 어떻게 사용된 건지 그런 거를 이제 추적해 나가는 과정이 좀 필요한 과정이 요 수열의 극한입니다. 그 수열을 할 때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수열을 조금 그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공부를 좀 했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파트가 좀 수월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수열을 다 구한 다음에 뭐 하면 되는 거야? 극한을 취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근데 극한은 계산법은 쉽잖아. 그런데 수열이 좀 제대로 안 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수-, 과목을 두 개를 공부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파트 하나는 수열의 극한인데 극한도 배우고 수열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좀 많이 힘들어 하는데 어차피 이거는 수능에 들어가는 범위잖아요. 수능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해야 돼요. 해야 되고 어, 조금 잘할 수 있는 팁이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쌤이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그냥 많이 풀고 많이 틀리세요. 많이 틀리는 게 중요해. 많이 틀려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복습하시고 그 다음에 복습한 걸 잊지 말고 기억하고 그렇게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이제 들어가는 파트가 뭐냐면 급수입니다. 급수. 급수도 뭐 이제 수열의 극한과 비교했을 때 단원상 크게 내용은 더하기만 들어간다라는 거 빼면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근데 급수가 또 어렵다면 또 어렵습니다. 문제가 헷갈리는 부분도 조금 있고, 어, 아마 쌤 생각에는 그냥 미적분 원을 통틀어서 급수 파트가 제일 어렵지 않나, 쌤은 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급수는 도형도 나와 나중에. 그러니까 기본 도형이긴 한데 좀 복잡해요. 문제가 또 길어. 겁부터 먹게 돼요. 그래서 물론 어렵기도 하고 겁먹, 겁을 먹어서 어려워 보이는 것도 있긴 한데 급수 파트가 조금 그렇습니다. 학생들 입장에서. 계산 과정은 뭐 그냥 일반적이고 교과서 내용까지는 급수가 쉬울 거예요. 그런데 수능에서는 조금 급수가 난이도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수능에서 극한, 아, 그 수열을 보게 될 거란 거죠. 특히 문과 같은 경우에는 수열이랑 되게 많이 친해야 돼요. 문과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래프랑 친하기보다는 직관적인 뭐 그런 거랑 조금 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쌤이 보기에는. 물론 이제 미적분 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프랑 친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 이과에 비하면 문과는 그래프랑 친한 건 좀 거리가 멀어요. 그런 그 대신에 이제 수열이랑 좀 상관이 있는 거지. 규칙을 읽어내는 거. 그런 게 좀 문과 입장에서는 많이 필요합니다. 현재 교육과정에서는 문과가 짊어지고 가야 될 숙명입니다. 그러니까 좀 요 수열의 극한을 풀건 아니면 등차 수열, 등비 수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수열을 풀건 그 다음에 또 급수를 풀건 간에 틀린다고 막 좌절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틀리는 게 당연한 거예요. 정말 머리가 좋은 학생들이 있어. 걔네는 그냥 딱 보기만 보더라도 규칙이 좀 나오고 바로 일반항이 보여요, 눈에. 그런 애들은 굉장히 드물어요. 걔네들도 막 나열해보고 노가다 하고 풀어보면서 경험이 쌓이는 거야. 그럼 너네들도 뭐 잘 알잖아요. 뭐냐면 봐봐요. 너네 하루에 한 시간 공부했다 쳐. 그런데 공부 좀 잘한다는 애들은 얼마나 공부해요? 아, 한 시간이 뭐예요? 적어도 N시간은 할 겁니다. 어떻게? 적어도 이렇게요. 한 시간보다는 많게요. 그럼 그게 누적이 되기 때문에 걔네들은 이제 경험치가 쌓여서 바로 파박파박 나오는 거예요.
머리가 좋아서라기보다는 누적이 돼서 그런 거예요. 머리 좋은 애들은요, 이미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대학교를 가버리고요. 고일 나이에 대학교를 가버려요. 조기 졸업하고 조기 졸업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아니면 검정고시를 쳐가지고 외국으로 날라, 날아가는 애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제 공부 좀 잘한다는 애들은 경험치의 산물이에요. 게임 같은 거 할 때 노가다를 해서 레벨을 올려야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더 센 애들을 잡을 수가 있고 뭐 대장을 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거랑 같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수열 파트는요, 수열이랑 관련된 모든 파트는 수열이랑 관련된 모든 파트 관련 단원 경험치를 굉장히 요구합니다. 자, 그럼 이걸로 이제 수열의 극한 파트를 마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급수로 일단 또 찾아볼게요. 수고했습니다.